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멘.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오늘 본문에서 마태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대하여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을 쓰게 됩니다. 마태복음을 쓰면서 마태는 예수님의 족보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 이렇게 서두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바로 우리의 혈통을 따라오신 분이다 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계보를 아주 중요시 여겼습니다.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우리가 사실 마태복음을 읽기 시작하면서 낳고 낳고 하면서 우리한테는 좀 지루하고 또 이름들이 어렵고 읽기가 그렇지만은 유대인들한테는 이것은 바로 이 족보는 자신들의 긍지와 자부심이었단 말이죠.
왜 마태는 이렇게 족보로부터 시작을 하는가? 그것은 유대인들로 하여금 예수님이 먼 데 계신 분이 아니라 가까이 정말 우리와 친밀한 분이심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 있어서 친밀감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 사람을 사귈 때도 친밀감을 느끼는 사람이 있지요. 마찬가지로 신앙에 있어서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 친밀감은 참으로 중요한 거예요. 언제나 나와 나의 가까이 계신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나와 동행하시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을 먼 데 계신 분이 아니라 언제나 나와 동행하시는, 그래서 주님과의 친밀감을 느끼는 것은 신앙생활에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마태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님의 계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한테는 아브라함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나라를 시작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다윗은 정말 전무후무할 정도로 이스라엘을 부강한 나라로 그런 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소중한 그런 인물입니다. 그렇지만 아브라함이 중요하고 다윗이 중요하지만 오늘 이 마태의 결론은 예수님이십니다. 아무리 이스라엘 역사에 아브라함이 참 중요하고 다윗이 중요하지만 그러나 결론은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오늘 마태복음을 쓰는 목적은 아브라함을 설명하기 위해서 쓰는 게 아닙니다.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 쓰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소개하려고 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결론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의 신앙의 결론은 예수님이세요. 우리가 물론 우리가 나름대로 존경할 신앙인들도 있고 우리 역사, 기독교 역사 속에서 우리가 존경할 참 인물도 많이 있고 그렇지만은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예수님입니다. 오늘 마태는 바로 예수님에 대하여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있어서 친밀하신 분이시다 라고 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역사 속에서 오신 분이세요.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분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오신 분이시다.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의 이 모든 사건은 역사를 통해서 예수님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만들어낸 무슨 신화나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예언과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바탕으로 해서 오신 분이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바로 인간의 역사를 타고 오신 분이시다.
라는 사실을 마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데 따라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이야기 그리고 다윗의 자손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그런 모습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100세에 하나님으로부터 아들을 얻습니다. 아들의 이름이 이삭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 이삭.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시고 얼마 안 돼가지고 그 이삭을 제물로 하나님께 바치라고 그래요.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순종을 하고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의 산에 가가지고 제단을 쌓고 그 위에 아들을 얹어놓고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려고 칼을 들어 올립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그 칼을 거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치라고 하시면서 네가 나를 세상의 그 어느 것보다 나를 경외하는 것을 내가 알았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아브라함의 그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과 그 헌신, 그 신실함, 하나님을 참으로 사랑하는 그 아름다운 신앙을 보시고는 그를 인정하십니다. 네가 세상의 어느 것보다도 나를 경외하는 것을 내가 알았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나는데 옆에 한 숫양, 양이 한 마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양을 대신해서 아들 이삭을 대신해서 그 양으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게 되지요. 그것이 바로 여호와 이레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여호와 이레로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인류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바로 준비된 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의 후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렇게 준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준비되신 구원자이심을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의 자손 예수의 세계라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의 자손은 바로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지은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가르쳐 나는 성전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경험하는 가장 확실한 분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님, 바로 이분은 구약에 예언되어 이 땅에 오신 우리 구원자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세요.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그랬어요. 우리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이 자신을 새롭게 변화시키지 못하는 신앙은 참된 신앙이 아닙니다. 그건 우상 섬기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내 삶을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나를 새롭게 변화시키는 긍정적인 변화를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이어갈 수 있습니다. 생각, 마음, 나의 모든 의지들, 나의 모든 삶이 예수님을 통해 새로워질 때 바로 우리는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새로운 세상을 주님과 함께 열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참으로 귀중한 것입니다. 이제 성탄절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의지하고 더욱더 그 예수님과 함께 우리의 삶을 새롭게 변화됨으로 인해서 우리 자신이, 우리 각자가 행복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나를 변화시키지 못하는 신앙, 나를 행복하게 만들지 못하는 신앙은 그건 우상숭배입니다. 의미가 없는 신앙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 주님을 통해서 나 자신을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고 주님을 통해 내가 새롭고 행복된 삶을 살아간다면 우린 바로 참 신앙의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님과 함께 새로운 삶을 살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우리 모든 이들이 다 만나서 절망한 자가 희망을 찾게 도와주시옵시고, 우울한 자가 기쁨을 찾게 하시고, 멸망의 길을 가던 자들이 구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